네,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좀 들어보세요, 이거. 이쪽 배경. 네.
노동삼권 쟁취 투쟁입니다. 자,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공무원도 노동자다. 노동삼권 쟁취하자. 예.
쟁취하자! 노동삼권 쟁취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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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동삼권 쟁취 투쟁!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공무원도 노동자다. 노동삼권 쟁취하자. 행정장관 퇴진하라! 전공련 탄압하는 행자부 장관 퇴진하라!
행자부 장관 퇴진하라! 행자부 장관 퇴진하라!
노동삼권 쟁취 투쟁! 노동자다! 노동삼권 쟁취하자!
쟁취! 투쟁!
하자!
공무원도 노동자다! 노동삼권 쟁취하자! 노동삼권 쟁취하자! 노동삼권 쟁취! 투쟁!
자, 힘차게 우리 노래 하나 부르면서 대회 준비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공무원 노동자 분들께서 아직 그 노동자 투쟁 사랑 무명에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 앞서서 나가니 상가에 따르라.
예, 오늘 그 대회 구호의 후렴구는 노동사
공무원도 노동자다. 노동삼권 쟁취하자. 노동삼권 쟁취하자. 노동삼권 쟁취 투쟁!
예.
어서 모여 지키세. 속에 살아있음을 온몸으로 느껴보세. 인간답게 살고 싶다. 아민주의의 무기 너와 나, 너와 나 싶다. 아민주노조 우리의 단결투쟁 우리의 무기 너와 나, 너와 나 천하의 노동자 너와 나.
자, 그러면 지금부터 공무원 노동 기본권 쟁취 및 전공련 탄압 규탄대회를 동지 여러분의 힘찬 함성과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보장할 수 없는 나라가 두세 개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불행하게도 이 대한민국, 2000년도에 사는 우리 대한민국이 아직도 공무원의 노동 기본권을 인정하지 않고 있는 후진 국가에 속해 있다는 것이 참으로 불행스러운 일인 것 같습니다. 이 땅의 노동 기본권과 인간 해방을 위해서 투쟁하시다 산하하신 많은 선배 열사들과 그리고 지금도 차가운 강단과 명동에서 투쟁하고 계시는 우리 투쟁 지도부를 생각하면서 전체가 묵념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여기 돌아서 하실 거예요?
예, 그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우리 님을 위한 행진곡을 힘차게 부르면서 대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평생 나가자.
예, 공직사회 개혁과 공무원 노동기본권 쟁취를 위한 공대위는 49개 시민사회단체를 유령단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동지들께서 많이 모이셨다시피 시민사회단체 대표분들께서 함께 오셨습니다. 우리는 여러분들 자꾸 옮기라고 해서 대단히 죄송한데 방향을 한번 더 바꾸겠습니다. 차가 진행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전공련 부위원장 문영호입니다. 정부는 98년 2월에 노사정위원회에서 공무원 직장협의법 시행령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점진적으로 공무원 노동기본권을 회복시켜주기로 분명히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나 현재까지 정부는 노사정위원회든 내부의 행정자치부든 현재까지 아무런 액션을 취한 바가 없고 우리 정당하게 활동하고 있는 공무원 직장협의회에 대해서 탄압을 일삼고 있습니다. 그 탄압 내용을 보면 지난 3월 24일 대의원대에서 선출된 전공련 위원장을 비롯한 임원과 참석한 대의원들에 대하여 징계하고 사법조치 방침을 각 기관에 전국적으로 공문을 시도하였고, 정부는 전공련 임원과 대의원 등 지도부에 대하여 경찰에 고발 조치하여 전국적으로 임원에 대하여 결사 출석 요구서가 발송을 지금까지 한 6차례 되어 있습니다. 사면 조치 배제 징계할 것을 8가지 천명과 있습니다. 그럼 대회 참석 경남도청에 행자부에서 사무관급을 파견하여 경남 지역 참여를 저지한 6월 23일 행자부 공문을 대회 주문자 혐의로 전공련 지도부 5인 차봉천 위원장, 고광식 사무총장, 김영길 경공련 대표, 이영환 부구 행자부 공문 요청에 따라 전공련 사무처장이 근무된 부평구청에서는 네 사람에서 발부됨에 따라 현재 전국 네 곳에서 성당에서 농성 중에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 이 공무원 노동기본권을 쟁취하고서 열심히 투쟁하는 우리 공대위와 전공련에 대한 탄압 현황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우리나라에는 이 공무원 노조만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수부 분들도 노조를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아직 법적으로 허용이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회사를 교수노조 중기연회 공동대표이신 박동원 교수님께서 힘차게 해주셨습니다.
이 중에는 전국 공무원 직장 협의라는 포함이 안 돼 있습니다.
박수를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 말 들어보세요. 그리고 이제 말씀하세요. 포함이 안 돼 있는데 지금 여기에 전국 직장 협의회 공무원 협의회가 여기 참석을 했어요.
안녕하십니까. 전국교수노동조합 준비 공동위원장 박광현입니다.
참석해서 우리가 다 채정을 해놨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한번 그 법과 관련해서 몇 가지 사항을 한번 돌아봅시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신고된 사실의 일탈행위입니다. 그러니까 빨리 해산을 시켜주세요.
정부는 남북 분단이라는 조건을 내걸고 국가보안법으로 정권을 휘두르고 있습니다.
안 그러면, 아니, 안 그러면, 제발 듣고 이제 말씀하세요. 안 그러면은 우리가 공식적으로 해산 명령을 하고 안 되면 우리가 강제 해산시키겠습니다.
정치인들은 정치인들의 자기
근데요,
예, 예.
집단 이익을 위해서
지금 과장님 말씀하신 게 헌법에 위반되는 거고,
예, 예, 예.
정치자금법의 투명성을
아니,
잠깐만 내 끝까지 듣고 이야기하세요.
제고하는
제가
말씀하세요.
법 개정을
들었는데 왜 안 들어요?
예, 예, 말씀하세요.
미루고 있습니다.
예.
헌법에 위반된, 헌법에 집회 결사에 대하여 보장돼 있고, 집회 결사는 금지 허가 제도로 운용할 수 없다 이렇게 됐어요.
또 최근에 드러나고 있듯이 언론들은 뭡니까? 언론들은 이미 사주의 치부의 수단으로 전락되고 국민의 언론 자유가 아니라 사주의 자유를 위해서 방종한 상태로 놀아나고 있습니다.
집회 결사에 대한 허가제는 인정되지 아니한다라는 게 헌법에 보장돼 있는 국민의 권리입니다.
이와 함께 우리나라의 그 많은 사립학교들은 또 역시 학교를
그리고요, 집시법에는 어떻게 됐느냐? 이미 신고를 모두 다 마친 집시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해산 명령을 내릴 수 있는 경우는 유일하게 딱 하나 있습니다.
개인 재산으로 치부하면서 사립학교법 개정에 적극 보수 반동적으로
뭐냐? 딱 하나는 그 집회가 당장 폭력 파괴행위로 될 집회임이
개혁 저지에 나서고 있습니다.
소장님,
명백히.
지금 우리는
잠깐 제 끝까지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알고 있으니까
군사
잠깐
설명할 필요 없죠.
독재 정권을 지나서 민간인 정부로 바뀌었지만 민간인 정부가 들어서도 우리가 지금 가장 어렵게 느끼는 것은
제 좀 들어보세요. 잘 모르고 하는 이야기 같아서 내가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과장님이 법을 잘 모르고 지금 헛발질 하는 것 같아서 내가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소장님이 헛발질
관료주의의 뿌리를
제 좀 들어보세요.
얘기 좀 하세요.
뽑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끝까지 듣고 이야기하세요.
빨리 얘기해, 빨리, 빨리.
우리가 보기에 관료주의라고 하는 것은 공무원노조가 설립되어
제가 이야기하잖아요, 지금. 이거는 아니, 또 법을 잘못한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관료들의 불의 비패를 꺾어내지 않고는 한치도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잘못된 법은 제가 우리가 법안을 그래서 집시법에는 이미 집회 신고가 완료된 합법적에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공무원 노조의 타당성을 주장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전 세계에서 공무원 노조가 설립되지 않는 나라가 두세 개뿐이 없다는 사실에 주목하면서 공무원 노조의 합법화를 위해서 끝까지 싸울 것이고, 공무원 노조의 탄압을 가로막는 세력들에 대항하여 끝까지 싸울 것을 다짐합니다.
뭐냐? 가능성이 현저하게 명백하죠.
고맙습니다.
건설과 우리 공무원 노조 건설에서 힘차게 연대 투쟁하시겠다는 말씀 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힘찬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합법적이고도 평화적인 집회를 방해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공무원도 노동자다! 노동삼권 쟁취하자! 전공련 탄압하는 행자부 장관 퇴진하라!
만약에 집회 신고 집회에 참석하는 사람은 하나의
정용천 동지 모시고 힘찬 투쟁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전공련 수석부위원장을 맡고 있는 정용철입니다. 오늘 이렇게 주말인데다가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저희 공무원 노동기본권 쟁취를 위해서 이렇게 참석해 주신 시민 사회단체 및 노동자 단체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 전공련에서는 3월 24일 출범식을 갖고 6월 9일 경남 창원에서 노동 공직사회 개혁과 노동 공무원 기본권 쟁취를 위한 단합대회를 했습니다. 정부는 이러한 저희 전공련의 요구에 대해서 서로 협력해서 공무원 노동 기본권 쟁취를 위한 이러한 저희 일련의
이 양반 하는 발언 녹취 되는 겁니까?
노력에도 불구하고 탄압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저희 철인천 위원장님을 비롯한 4명의 직원에 대한 체포영장을 발부한 상태에서 정부의 입장을 노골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저희 전공련은 앞으로 이러한 정부 방침에 대하여 각 여러 공대의 소속의 사회 노동단체와 연대해서 강력 탄압에 저항할 것이며 모든 역량을 강화해서 맞서겠습니다. 지금 현 정부는 현재 대통령으로 계시는 김 대통령께서 대선 공약으로 저희 공무원 노조를 도입하겠다 하는 것을 차치하고더라도 관련 법률을 개정해서 이를 뒷받침하기는커녕 오히려
집회 방해가 얘기를 지금 하는 거야. 무슨 집회 방해야 그게. 뭐가 이게 집회 방해예요?
아니, 앞으로 계속
그래서 대표자하고 얘기를 하는 거 아니야 내가.
국가공무원법 및 지방자치단체법,
그러니까 여기서 아까 얘기한 대로 여러분들이 여기 집회 신고를 할 때는 절대 입법을 합법적으로 거기서 집회 신고하는 거 아닙니까?
공직기법의 시행령 제2조항을 근거로 대대적인 탄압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렇죠.
합법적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그런 합법적인 면에는 절대 신고된 외에 어떤 일탈행위를 하지 마십사 이거야.
앞으로 우리 전공련 소속 전 회원은
아, 그럼요. 우리 강행위 안 하는 겁니다.
신고하지 말고 그러니까 일탈행위를 하지 않으면 우리가 방해 뭐 할 것도 없고 그러니까 그런 일탈행위 절대 하지 맙시다 이거야.
비상대책위원회를 구성하여 강력 저항할 것이며 노동기본권 쟁취를 위해서
만약에 그게 합법적이 아니야 어디 일탈행위 할 때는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대의 소속의 각 사회 노동단체와 연대하여 투쟁할 것입니다. 앞으로 전공련 소속뿐만 아니라 각 사회단체와 연대해서 저희 공직사회 개혁과 공무원 노동기본권 쟁취를 위해서 역량을 강화, 적극 투쟁할 것을 말씀드리며 앞으로 정부는 저희 전공련에 대한 탄압을 즉각 중지하고 대화로서 공무원 노조 도입에 대한 협력해 줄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또 한국은, 우리나라 정부는 96년도에 OECD 가입하면서 공무원의 노동 기본권을 보장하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97년 12월에 대통령 선거에서 현직 대통령, 그럼에도 불구하고 21세기라고 하는 밀레니엄 시대라고 하는 21세기에도 공무원 노동 기본권이 인정되지 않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힘차게 철의 노동자 부르면서 우리의 투쟁 의지를 다지도록 하겠습니다.
땅을 투쟁으로 되찾으세. 강철 같은 해방의지 어서 모여 지키세. 투쟁 속에 살아있음을 알고 싶다. 아민주노조 우리의 사랑, 투쟁으로 이룬 사랑, 단결투쟁 사랑하고 인간답게 살고 싶다. 아민주노조 우리의 사랑, 투쟁으로 이룬 사랑, 너와 나, 너와 나,
않는 것으로도 유명하기 때문에 ILO, 또 OECD, 또 심지어 유엔에서조차도 한국을 주요 감시 대상국으로 놓고 그래서 공무원들의 노동 기본권을 보장하는 데 대해서 면밀히 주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민사회단체를 대표해서 박성훈 민중연대 집행위원장님을 모시고 국제사회의 이러한 압력과 또 노동기본권의 정당성을 힘차게 역설해주는 자리를 만들어갔습니다. 힘차게 박수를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민족자주, 민주주의, 민중생존권 쟁취 동지 여러분께 힘찬 투쟁의 결의로 인사드립니다. 투쟁! 구호를 한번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공무원노조 설립하여 부정부패 건절하자! 공무원노조 설립하여 부정부패 건절하자! 부정부패 건절하자! 삼권 쟁취! 네! 지금 현재 김대중 정부는 자신이 한 공약을 스스로 허물고 공무원 노동조합을 설립하려는 전공련 지도부를 체포영장을 발부하고 그리고 구속하려고 파면하려고 온갖 방법으로 탄압을 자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김대중 정부의 탄압은 국제적 기준에도 어긋나고 인권 기준에도 어긋나고 그리고 우리나라 헌법의 정신에도 어긋나는 매우 위법부당한 그런 처사입니다. 공무원 노조를 설립하는 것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정당합니다. 우선
분명히 노동자인 공무원들이 자기 자신들의 권리를 지키기 위한 그런 몸부림이라는 점에서 정당합니다. 총체적 부패공화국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로 공직사회의 부정부패가 그 폐단이 하늘에 닿아 있습니다. 우리 사회 공직사회의 부정부패를 추방하고 맑고 깨끗한 공직사회를 만들기 위한 공무원 직장협의회 동지들이 공무원 노조를 설립하여 맑고 깨끗한 공직사회를 만들려고 하는 이러한 몸부림은 우리 사회 공익적 관점에서도 정당합니다. 세 번째, 사회적 합의를 이행한다는 점에서도 정당합니다. 이미 김대중 정부까지 참가한 노사정 합의를 하면서 공무원 노조를 인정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89년도에는 국회에서 하이직 공무원 노조를 인정하는 법률안이 통과되기도 했습니다. 이미 공무원 노조를 인정해야 된다는 것은 이미 우리 사회의 사회적 합의입니다. 이러한 약속을 이행하고자 하는 공무원 노조 설립 움직임은 정당합니다. 이렇게 어느 의미로 보나 정당한 공무원 노조 설립 추진을 구태의연한 방식으로 탄압하고 위법이며 불법이며 이렇게 체포영장을 발부하고 있는 것은 21세기의 선진조국을 바라보는 인권국가를 바라보는 이 시대에 어긋나는 매우 잘못된 그런 처사입니다. 이 집회에 공집회 아직 정부에서 인정하지 않은 전공련의 사람들이 참가하고 있기 때문에 불법이라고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하고 왔습니다. 우리나라 헌법에는 집회 시위에 대한 허가제는 인정되지 아니한다라고 명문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집회는 민중연대에서 이미 집시법에 따른 집회 신고를 모두 마친 합법적인 집회입니다. 이 합법적인 집회에 어떤 사람이 참가하고 몇 명이 참가하고 하는 것은 다만 행정적 편의를 위하여 예시적으로 신고하는 것에 불과한 겁니다.
참가 예정 인원이 처음 생각보다 조금 늘어난다거나 참가 예정 인원이 처음에 예상됐던 부류의 사람 외에 다른 국민들이 참가한다고 해도 이 집회는 헌법에 보장된 집회결사의 자유에 따라서 명백히 허용되는 합법 집회입니다. 그런 것을 이유로 불법이니 위법이니 해산명령하는 종로경찰서 경찰당국은 집시법의 규정도 모르고 헌법도 모르고 위법한 법 집행을 남용하고 있는 이런 처사입니다. 여러분들의 공무원노조 설립 투지는 명백히 우리 사회의 공익을 세워나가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구호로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공무원노조 건설하여.
건설되면 무엇을 할 것인가를 밝혀주셨습니다. 정말 힘찬 그리고 정당한 말씀을 해주신 우리 민중연대 박수근 집행위원장님께 힘찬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비가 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비가 우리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또한 경찰이 우리를 탄압한다고 해서 우리가 나가야 할 길을 되돌릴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3년 6개월 동안 무려 560여 명의 노동자가 구속됐습니다. 이게 말이나 되는 일이겠습니까? 우리 공무원노조 힘차게 건설해서 이 사회를 바로 세우고 부정부패를 일수하는 그런 투쟁에 앞장서야 될 것 같습니다. 힘찬 결의사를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전국 지방자치단체 노동조합 서울본부장 정기현입니다. 공무원 노동 기본권 쟁취와 전공련 탄압 규탄 결의문, 공직사회 개혁과 공무원 노동 기본권 화목을 위하여 90만 공무원 노동자들의 열망으로 모아진 전국 공무원 직장협의회 총연합 이하에 대한 정부 지도부 체포영장 발부와 파면 등의 중징계 방침을 접하면서 우리는 지난 세월 전교조 교사들의 험난한 투쟁의 역사를 되풀이하는 이 정권에 대하여 서글픔을 금할 수 없습니다. 89년 참교육 선봉에서 교육개혁을 선도하던 전교조 지도부에 대한 사법처리 탄압에 21세기 김대중 정권 하여 전공련 지도부에 대한 탄압은 하나도 다르지 않으며 전공련 지도부에 대한 탄압이 다가오는 지방선거, 대통령 선거에서 정권 재창출을 위해 이루어진 것임을 의심치 않을 수 없다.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정부는 반인권적인 전공련 지도부에 대한 탄압을 즉각 중단하라.
그러나 정부는 대통령 공약사항인 공무원 노동조 도입을 위해 관계법령 개정 작업에 즉각 착수하라.
착수하라! 착수하라!
그러나 만약 공직사회 개혁과 공무원 기본권 쟁취를 위한 전공련에 대한 탄압을 계속 자행한다면 공무원노조 공대위원 90만 공무원 노동자들과 연대하여 즉각 대정부 투쟁에 돌입한다.
돌입한다!
2000년 7월 14일 공무원 노동기본권 쟁취와 전공련 탄압 진압 규탄 결의대회 참가자 일동.
네, 마지막 순서로
여러분들은 신고 내용 이탈로 불법 집회를 자행하고 있습니다. 즉시 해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동지들 수고하셨습니다.
해산하지 않으면 강제 해산 조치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종로경찰서는 집회방해 범죄행위를 즉각 중단하라!
찍겠습니다. 자, 동지들 전방을 향해서 문자 감사 요청을 시작! 네.